오늘 잘 잤어?
음.
약간 부은 것 같기도. 혜인이도 찍어야지. 아니 이런 거 디테일 찍어야지. 어, 맛있다. 윤미 다 했어? 일로 와봐.
이게 뭐야?
연우 립톤 아이스티 알아?
모르는데?
너보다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어. 이 연우 아이스티 좋아하잖아. 한 잔 딱 마셔.
아까 틴트 바르고 왔는데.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체리잼.
틴트 발라서 조심히 먹는 오 학년. 어때 맛은? 개운하지? 맛있어?
맛있네.
이거 연우 이따가 학교 가져가.
아, 난 마시고 싶어. 어, 맞다.
왜?
학습지를 못했다.
어떻게 뭐 가서 혼나야지 뭐. 어떻게 학습지 지금 하고 가. 엄마가 도와줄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다음 중 약수의 개수가 여덟 개인 수.
약수의 개수가 여덟 개인 게 뭐야?
몰라?
어, 설명을 해봐.
곱해가지고 만들 수 있는 숫자, 약수. 이거는 이 삼십오 곱셈.
나와. 우리 연우는 학교를 가고요. 이제 이키가 학교를 갈 차례. 아, 아까 얼굴 많이 부었던 것 같은데. 이제 학교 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제 앞에 검은 그림자들이 보이거든요. 오늘 여대 출강 가는 거를 찍겠다고 하셔가지고 우리 선생님들이 오셨는데, 아, 우리 봉피디님이 오늘 안 하던 이발까지 하시고.
아, 여대는 처음이라.
<laughs> 아니.
뭐뭐 뭐뭐 챙기는지 좀 얘기해 챙겨줄 수 있...
아, 오늘 이 유튜버는요, 이거는 쿠팡에서 산 노트북 가방.
노트북. 짜란. 에이치피. 진짜 공부하는 것 같은 딱 이런 느낌. 요거는 제 자료들. 그리고 오늘 또 빠질 수 없는 예, 요거 립톤. 학교 가면은 사실 커피 한 잔 무조건 사 마시거든요. 오늘은 그럴 필요가 없어. 음, 어, 맛있는데? 텀블러에 탁 넣어서 이제 밖에 나와서 마시면 좋지.
편리하잖아요, 휴대가.
그러니까 이게 휴대가 참 편리해. 여기다 이렇게 싹. 우리 립톤이 아이스티를 준비했습니다. 올 여름에는 복숭아도 좋지만 자몽 아이스티 어떠세요, 스티? 자, 그러면 옷을 한번 입으러 갈까요? 옷을 오늘은 자켓류를 입어야 되겠어. 블랙에 그냥 위에 이렇게 살짝 포인트? 오늘 오오티디는요, 그냥 뭐 없어요. 되게 제가 좋아하는 봄 자켓 영미 언니 거. 또 뭐 바지는 카르넷 아카이브인가? 그 또 이렇게 시계를 볼 수밖에 없는 저의 제 애정하는 시계.
그럼 오늘 수업 하시면서 학생들 가르치실 때 춤도 추시는 거예요?
티칭하는 날이 있고 검사하는 날이 있는데 검사만 할 것 같아요.
어.
네. 아, 오늘 애들한테 촬영해도 되냐고 물어보긴 했는데 애들 오늘 엄청 꾸미고 오는 거 아니야?
학교까지 얼마나 걸려요?
한 삼십오 분?
학교 가려고 차 사셨다고.
아, 맞아. 제가 원래 학교 때문에 이 차를 산 거예요. 그 예전에는 이제 지하철 타고 급할 때 택시도 타고 했는데 차로 가니까 훨씬 빠르더라고.
그 다른 얘기도 또 있지 않아요?
다른 얘기?
내릴 때 간지나게.
아, 아, 하차감 없진 않죠. 근데 그 내리는 데가 너무 주차장이어서 보는 사람이 없어. <laughs> 날 봐주는 사람이 없어. 그냥 자기 만족이야. 아, 아이스티 한 잔 마셔야겠다.
먹을만 하세요?
응, 어, 근데 저- 나는 괜찮아. 저는 약간 쌉쌀한 거 좋아해가지고. 근데 만약에 좀 달달한 거 먹고 싶으면 복숭아 맛에 타도 괜찮을 것 같고, 자몽은 좀 더 커피처럼 쌉쌀한 거 좋아하는 분들? 어서 오세요. 성신여대 운정 캠퍼스입니다.
와, 근데 뭐야, 벚꽃 저기.
너무 예쁘죠?
어.
여기가 캠퍼스가 진짜 예뻐요. 너무 확실히 정말 그 풋풋한 느낌이 들어요.
네.
어머, 저기 또 꽃 한 송이가 날 알아봤네. 어머, 지금 여대, 여대 특.
어, 저기 누가 봐도 무용과다. 어, 교수님! 안녕하세요. 저희 현대무용 하혜석 교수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너 우리 너무 멋있는 아이키가 성신여대 와서 학생들한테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 교수님 이렇게 또 좋은 말씀 해주셔서.
어, 여기 학생들 한마디 해줘요.
아, 네네네.
선배야.
예, 안녕하세요. 예, 공팔학번 선배이자 네, 다시 돌아온 학, 예, 교수님 뭐입니다.
어, 박수.
네네네네. 아유, 쑥스러워라. <laughs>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네, 이따 봬요.
네.
네, 감사합니다.
내가 이렇게 인정받으려고 괜히 여기 온 게 아닌데 교수님이 날 인정하시네.
어, 근데 이 여기서 수업한다는 거 자체가 너무 낭만적이야.
낭만이죠.
어, 어.
배고픈데 학식 때리러 갈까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이게 얼마 만에 학식이야.
그니까 여기가요, 어디 앉든 다 mountain view예요. 미쳤죠? 와, 진짜 맛있다. 근데 진짜 학교 다닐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정해진 거를 우선 해결만 하면 되잖아. 수업 들으면 되고, 레포트 쓰면 되고.
그러면은 스무 살, 스물한 살의 강혜인은 즐거웠어요?
또 그렇지도 않았던 것 같아. <laughs> 맞아.
불안한 미래 때문에. 어.
그 불안한 미래 봐. 거친 생각과 불안한 미래.
음.
불안했네. 지금이 낫네. 어때요? 진짜 그 약간 여대 느낌 나요?
근데 그런 거 있지 않아요? 남자애들은 학식 오 분 컷 언더로 찍어줘야 되는 거야.
빨리 먹고 축구하러 가지.
당구 치러 가거나. 어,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야, 여대, 여대에서. 아니야, 이분들은 아까 못 봤어? 돗자리 펴놓고 피크닉 즐기시는 거?
Hi, 지선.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희 티에이 우리 조교 선생님입니다.
아, 네.
예, 항상 성신을 위해서 고생해주시는 우리 조교 선생님들께 박수!
안녕하세요.
<laughs> 야, 너 그 어느 때보다 예쁜데? 응. 아무튼 어, 뭐야? 시연아! <laughs> 야, 잠깐 너 뭐야?
세는 기간.
오늘 뭐 공연했어?
아, 오늘 릴스 찍는다고 해가지고.
<laughs> 아니, 아 저희 그 저기 수업 듣는 친구인데 <laughs> 아니 평소에 진짜 생얼로 오거든요?
뭐 아침부터 준비 좀 했어요.
아, 그래? 이따 봐.
그 제가 가르치고 있는 성신여대의 뉴진스. 네. 아, 오늘 그래서 뭐 할 거냐면 르세라핌 거 이지 영상 찍는 거랑 교수님께서 케이팝 무대를 준비하면 좋겠다 해가지고 그거 이제 오늘 setlist도 한번 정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왜 이렇게 청순 떨지? <laughs>
저희 그냥 아이키 친구 왔다 생각하고.
자기소개 한 번씩 해, 그래도.
안녕하세요. 저는 댄스 스포츠 라틴 전공 송다연입니다.
와. 근데 진짜 조금 짜칠 수 있는데 원래 방송은 증명을 한 번씩 해야 되거든? 그래서 원래 이게 요즘 방송은 다 그렇게 해, 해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신여자대학교 이삼 학번 댄스스포츠 라틴 전공 이시연입니다.
와. 어, 안 빼, 안 빼.
아,
<laughs> 효과음까지 재미있게 편집해주세요.
네.
<laughs> 오늘은 그러면은 그거 연습을 우선 좀 이따 해서 우리 저쪽에 벚꽃 예쁜 데 많더라고. 그래서 거기서 한번 찍고 우선 여기서 연습하고 가자. 여기.
아, 근데 갑자기 좀 뭐, 이 식곤증을 좀 오는 것 같아요.
야, 너네 뭐 좀 마실래? 쌤이 별건 아니고 립톤이라는 세계 일 위 브랜드인데.
피피엘이에요?
응, 맞아. 아민아, 넌 눈치 참 빨라. 음. 맛 괜찮아요? 아민아, 리액션 조금만 더 좀 해봐.
와!
야, 먹으니까 좀 졸음이 달아나지 않니?
네.
아, 나 아까 밥 먹어서 식곤증 오려고 그랬는데 좋다. <laughs> 우리 이제 슬슬 해볼까?
진짜? 어, 나와, 나와.
약간 그거 같아. 룩북 촬영하는 카메라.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오늘의 오오티디.
백종원. 아니, 아니.
얘들아, 연습! 얘들아, 연습한다며. 아니, 얘네 카메라 너무 즐겨. 음.
아, 기억을 조금만 더 살리면 안 돼?
어, 그래, 그래.
이거 한 번 갔다 가야 돼. 이, 이 하고 가.
어, 여기.
여기 보니까 and a five, six, and 하면서 웨이브 해야 돼. six and seven, eight.
이게 왜 아래로 안 되지?
이지 털고 착, 착, 쿵. 여기 있잖아. 착, 착, 쿵, 쿵은 되게 자유롭게 가도 될 것 같아. 앞에만 조금 더 여기까지 정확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 됐을까요?
네.
우리 그럼 저쪽으로 가볼까?
좋아요.
구도 잡아줄게. 시연이 나와, 앞으로 나와야 되고 다은, 다은, 다은이도 앞으로 나와야 돼. 우선 여기서 한번 찍어볼게요. 너무 이쁘다. 어떡해. 어, 좋다, 좋다, 좋다. 예쁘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 좋은데 이지 이거 할 때 내 생각엔 앞뒷줄을 한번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 한번 다시 해볼게요. 바꿔! 우리 한 번만 더 가면 될 것 같거든? 한 번만 더 해볼게. 어, 다시 할까?
아우, 지금 열정 진짜 대단하다.
아이, 또. 웃기지도 않는 거 가지고 잘 웃어, 애들이. 까르르 까르르. 야, 너무한다. 니네끼리만 찍냐? 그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준비. 하나, 둘, 셋.